둘, 셋, 넷. 아이.
아유, 어유.
오, 오!
남아줄 수 없는 거.
어머, 귀여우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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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오! Nothing better. Nothing better.
나 보내려고 하는 거야? <laughs> 이게 잠을 하루에 8시간을 자야 사람이 제정신으로 돌아가고 좌뇌 우뇌를 쉬는 시간을 줘야 돼. 안 그러면
우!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바로 시장이에요. <laughs> 지금은 제가 미쳐있는 상태입니다. 왜냐면 지금은 새벽 4시이기 때문이에요. <laughs> 마장동 대박시장에서 제가 어떤 영감을 얻고 갈 수 있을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오! <laughs> 오! 화끈하게.
안녕하세요. 아우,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아니, 저렇게 연약해서 어떻게 일을 할 수 있을까? 아니, 이렇게 조금 해서 이거 일 부려먹기 아이고, 큰일 났다. 오늘 열심히 시켜야 되는데. 자, 지금부터 일합시다.
준비가 필요 없는 거겠죠?
준비가 필요가 어딨어. 그럼 하는 건 하는 거지.
오! 뭐라고 불러요? 언니라고 불러도 될까요?
순자 언니.
순자 언니! <laughs> 순자 언니, let's go! <laughs> 순자 언니, 여기가 어디예요?
아유, 어유, 야, 누님 잘 지냈어? 아이고, 아이고, 오랜만에
아이고.
아니,
왔네.
자, 앞치마 해.
앞치마 해야지.
네.
일을 하려면 앞치마를 해야 돼.
난 뒤치마 해야 돼.
뒤에 뒷지 마.
<laughs> 자, 일단 지금 뭐 아침에 이제 준비해야 되는 거니까 지금 이제
네네, 이야기 없이
빨리 저기 여기 이거
바로 합시다, 바로.
일단 일을.
빨리 왔으면 왜 이렇게 늦었어?
예?
이게 뭐야?
자, 자기는 왜 이렇게 늦었어? 자, 이거 들어.
아니요, 지금도 새벽 예배 끝나자마자 바로 왔지 뭐.
<laughs> 이게 뭐야?
자, 하나, 둘.
아!
후딱후딱 갔어요. 후딱후딱.
네.
어디로 갔다?
저 뒤로.
여기. 하나, 차차차! 자, 여기 하고.
아! 콩나물.
오셔갖고도 이거 이제
몇 명 걸 싸?
하나 먹고 싶다.
3인용으로
3인용?
하나 먹으면 혼날까요?
오케이. 9개 내가 할게. 해. 싸. 오케이.
여기도 그래서 좀 더 담아.
에이, 몰라.
오케이.
오케이.
다음 걸 노려보자.
여기도 두 접시.
다음은 뭐야? 동그랑땡 또 담아요?
아니야. 내가 줄게.
에이.
여기 담으니까 싸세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이에요. 고봉! 고봉!
이제 얼른 배달 준비하세요.
네.
야, 달인이다, 달인.
아, 오! 그거를 그냥 손으로 집지도 않고.
그러니까, 야.
어머니래.
해야지. 이렇게.
오케이.
먹고 살려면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오케이.
뭘 못하겠어. 뭘 못하겠어. 해야지.
좌택조 우벨 해가지고 가도.
진짜?
예.
좌태구벨.
저기 아빠 노래 알잖아.
그럼요, 저희 아빠 노래 많죠?
심신 노래.
그대여
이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담아줄 수 없는가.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담아둘 수. 어머,
예,
네.
귀여우셔.
예, 예, 예.
오, 오, 오.
누나 아직 술 안 깬 거 아니지?
이건 기본이야.
기본인 거지?
<laughs>
<laughs> 아니, 그럼 몇 시에 출근하세요?
아,
3시 반에 기상.
와, 3시 반에?
이따 저녁에 봐.
어머.
이따 저녁에 봬요.
3시 50분에 나와서 경동시장을 가서 거기서 물건 한번 구입해서 주방에 와서 이것저것 사갖고 와갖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거지.
응. 와, 부지런하시다, 진짜로. 그럼.
그럼 몇 시에 자요?
한 5시에서 6시에 자. 그래도 9시에 한번 깼다가 또 한두 시간 자다가 또 나오는 거지.
오.
이렇게 깊은 잠을 못 자. 이상하게 이게 습관이 되더라고.
아, 진짜로?
자, 그러면은 둘이서 일단 다녀오시고 내가 여기를 지키고 있을게.
네.
한 명은 밖을 지켜야 돼요, 원래.
지킨다고요?
응.
뭘 지켜요?
안녕하세요.
어디 감독님 담배 한 대 피고 와. 이럴 때 원래 내 담당은 좀 쉬는.
감사합니다.
벌써 끝났어? 왜 이렇게 빨리?
<laughs> 아, 저. 아, 진짜로?
아니 베리 이것 좀 여쭤봐 누님한테.
응.
뭐?
하루에 5시간밖에 안 주무시 이렇게 일찍 시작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에너지 있게 하시는 비법이
아, <laughs>
아, 아침에 오토바이를 타고 시장을 가면 그 아침 바람이 얼마나 상쾌한지 몰라.
뭐냐고. 아.
좀 내가 흥이 좀 많아.
아, 제가 흥이 많다고 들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좀 쑥스러우신데?
흥이 너무 많아갖고.
좀 샤이하시죠, 지금?
<laughs> 약간 성격이 내성적인데, 네?
그죠, 그죠? <laughs> 응.
그러면은 아까 갈 때 노래 한번 했으니까 갈 때도 한번 해야지.
누가 해?
그니까.
뭔?
또 해야지. 한번 이러면서 가야지.
둘, 셋, 셋, 넷.
늘.
그대여, 오예,
그대여
아이 5시 반에 도착.
이 마음속에 이제 나를 담아줄 수 없는가.
그 많은 사랑 세상에 담아둘 수 없는가.
예, 예.
그대여 이 아름다운. <laughs> 아니, 아빠가 아무 말도 없었는데, 온다는 말 없었는데 왜 갑자기
원래 이렇게 저기 저 무소식이 희소식이고 오다 보. 자, 그런 거 누나 이 가방에 닫고 있어 지금.
가방 벗어.
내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 빈 가방 아니에요?
아 이거 아니 아니지.
이거 이렇게 가벼운데.
자, 이제 봐봐.
<laughs> 네.
여기 이파리 이거 이렇게 다듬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하고 여기 끝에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저 이 상황이 너무 <laughs> 받아들여지지가
이거는 박력 있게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아 누나 나 힘 있는 거 알잖아.
어?
<laughs>
배달할 때 박력 있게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에이 에이.
아유!
족바로 하세요. 혼나요?
똑바로가 아니야, 여기는 족바로야.
족바로가 뭐예요?
<laughs>
족바로 하세요 그러잖아요.
족바로. 아, 여러분, 이쯤 돼서 <laughs> 좀 혼란스러워하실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색조 삼촌은 저 어렸을 때부터 알던 삼촌이고요. 저희 아빠랑 친구셨거든요? 몇 년생이시죠?
아유 나이가 뭐가 중요해. 그냥 같이 그냥 청춘열차에 탄 게 중요한 거지. 앞칸이냐 뒷칸이냐 그런 게 없어요.
아니, 몇 년생이시? <laughs> 몇 년생?
나중에 까먹어. 생일도 까먹고 사는 건데.
아, 아니, 그니까 몇 년, 그니까 숫자를 말해보세요. 몇 년생이세요?
그냥 6호선이면서도 7호선이면서도 또 아니면 5호선 같으면서도 이렇게 사는 거지.
삼촌 요새 뭐하고 사세요? 발자취도 없다가 갑자기 여기 나타나시고.
아, 요즘 뭐 그냥 산도 오르고, 사람도 만나고.
아, 산도 오르고. 그 산악회 봤어요, 삼촌이. 인별그램에다가 올리셨잖아요. 그 해시태그 올려야 되는데 골뱅이를 올리셔가지고.
우리 때는 이제 그걸로 했었으니까 전자메일 주소를 다 이제 골뱅이로 하다 보니까.
자기야, 끝나면 저 위에 여기 한 박스 또 있어.
누나 그동안 가게를 안 열었던 거야?
<laughs> 오늘 그래도 일당 받으니까. 네.
오늘 그러면 일당 받아가지고 어디다가 저기 누구?
콘서트 갈 거예요. KISSOFLIFE라고.
KISSOFLIFE는 우리 저기 벨이 하는 곳인데 왜 그거를 콘서트를 보러 가? 공짜로 다 하면 되지.
<laughs> 아니, 아닌데요?
어? 왜?
저 거기 그룹 팬이에요.
아이, 뭔 소리야. 아, 여기 세계관이 또 있어?
네. 제가 방금 만들었어요.
아, 그래? 만들면 만든 대로 가는 거야.
<laughs>
요즘은 다 자기만의 세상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그걸 존중해줘야죠.
그렇지, 그렇지. 벨이 옛날 별명이 저기 우리가 신의 딸이다, 신의 딸이다 해가지고 많이 더 아끼고 저기 지켜줬어요.
<laughs>
근데 지금 이렇게 장성해가지고 노래도 만들고 춤도 추고 이렇게 나물도 뜯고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맞아요. 남 노래도 만들고 춤도 추고.
이게 저기 음식 준비하는 게 음악 만드는 거랑 똑같아요. 누군가의 이제 귀로 들어가든 입으로 들어가든 위로해주는 거 똑같은 거니까.
응. 어머머. 어머, 제 삼촌이 진짜 현명하세요. 하여튼간. 아, 이게 어렵네. 이런 단순 노동이 저는 힘들어요.
작곡이랑 가사 쓰고 노래 만드는 게 더 힘들지 않나?
응. 아, 그게 더 재밌죠.
아, 그러면 주로 영감을 어디서 얻어요?
자꾸. 아, 근데 이런 데서 얻긴 해요. 그냥 일상생활. 사람 만나고, 삼촌 같은 사람한테도 영감을 얻기도 하고.
약간 에너지를 느껴야 또 에너지를 뽑아낼 수 있는 거구나.
그쵸, 그쵸. 삼촌 KISSOFLIFE 알아요?
어?
KISSOFLIFE 알아요? 아, <laughs> 삼촌!
어?
그게 뭐예요?
아, Falling Falling Love.
손에 쥐나신 줄 알았어, 갑자기. 응. 응.
자기들은 일도 안 하고 세상에 이 수단만 떨고 있어?
아이, 봐, 이거 왜?
오, 아이고.
빨빨 해야지. 야, 이어.
<laughs> 이거 돼요?
밥상 엎으면 안 돼.
응.
따라오세요.
밥상 엎으면 어떻게 돼? 아, 이거 생각보다 무겁네. 여기에요?
아니야, 이리 와.
아우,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저를 지그시 쳐다보셨어요.
응. 이쁘니까 쳐다보겠지?
아이, 언니도 한미모 하시는데.
아, 또 왜 그래?
여기서 제일 예쁘신 것 같아요.
아, 왜 그러세요?
에이, 와, 여기가 진짜 어렸을 때 와본 시장 느낌이야.
언니, 밥 갖고 왔어.
안녕하세요. 하나, 둘. 아, <laughs> 아이, 아니에요.
잘 내려.
훨씬 아름다우신데요.
언니, 그 심신 딸이었다.
네.
심신. 가수 심신.
아, 네. 네. <laughs> 아, 아세요? 아, 정말.
노래 시키세요.
아! <laughs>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나는 몰라요.
헤이!
정말 몰라요. 엄지척
오, 예.
아휴. 아, 바쁘다. 우리 내셔널 지오그래픽이에요? 아휴, 이게 다 집회였으면 좋겠다. 우리 감독님 한 명씩 돌아가면서 얘기해 봅시다. 로또 되면 뭐 하고 싶어요? 용돈 해. 손 씻고 와야 만져야지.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럴까?
이렇게.
우리 회장님, 민.
<laughs> 걸그룹 어때요? New KISSOFLIFE.
오케이.
오케이. 와, 정말 에너지가 엄청나세요. 아침부터.
다 좋아요.
우와, 이건 뭐예요?
이건 내장.
내장이요?
내 내장.
에?
내 뱃속 내장. <laughs> 아이고, 심심했지?
네?
에?
이리 와.
심신?
심심했죠?
심신이 또 왜 나와? 좌회전?
자이죠.
좌회전.
자이죠.
원일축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배달 왔습니다. 어디다 놓으면 될까요? 다 여기 정겹고 사람 사는 곳이니까. 아, 예. 아, 예.
와, 이거 옛말로 그냥 남의 밥상 엎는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 일이 진짜 일어날 수도 있겠어요. 똑똑똑. 안녕하세요. 음식 배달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머머, 삼촌 저기서 왜 나와?
아, 안녕하세요.
어?
반가워. 여기서 또 만났구나.
아니요.
고로쇠 물을 하나 받은 것 같은데, 저기.
3시간쯤 되니까 여기 주민이 된 기분이 들어요. 안녕하세요. 어머, 나 근데 저거 타고 싶어. 저거 다 타고 다니는데? 나도 저거 타고 싶다. 안녕하세요. 밥 배달 왔거든요. 몇 년째 하셨어요?
저는 지금 25년 됐습니다.
<gasps> 25년.
25년은 여기 마장동에서 명함도 못 내밀어요, 지금.
오. 아, 약간 근데 일하면서 노래도 안 듣고 그냥 하세요?
아, 안에 음악 틀어놨습니다.
어떤 음악 들으셨어요?
핸드폰 트로트.
트로트. 트로트 한번 뽑아주세요.
아, 부담입니다. <laughs>
둘, 셋, 둘, 셋, 넷.
사양하겠습니다.
아, 지금 나오고 있는 노래.
절대 안 들려요.
하나, 둘, 셋, 넷.
안 들려.
안 들린다고요? 냅다 안 들린다고 했어. How long before we fall in love? 마주친 순간 I fly high. How long before we 화이팅! 우리 모두 밥줄을 위해 화이팅!
화이팅!
Let's go! 마지막 집. 맛있는 아침 대령하러 가겠습니다. 영덕, 영덕, 영덕 어딨나요? 영덕, 아멘식품, 보성상사, 자연축산, 제일유통, 농우유통. 안녕하세요. 혹시 밥 시키셨어요?
대박이에요.
네. 아침 배달 왔어요.
어떻게 이쁜 아가씨가 밥을 들고 왔어요.
아, 저 오늘 여기 새로 일하기 시작해가지고 훨씬 아름다우세요.
예, 아이고 고마워요.
오, 근데 저기 발이군요.
네.
발.
예, 발, 돼지, 족발. 예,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또 이용해주세요. 발이에요. 또 발.
자, 감독님 담배 태우시나? 어? 태우셔? 태우셔, 안 태우셔? 아니, 피워. 펴, 이렇게 펴. 이럴 때 펴. 응? 너무 막 극성적으로 이렇게 할 필요 없어. 제일 중요한 거는 꾸준함. 맛있게 드셨네, 그래도. 이게 내가 일찍 일어난 줄 알았는데 내가 일찍 일어난 게 아니더라고. 항상 나보다 먼저 앞에 있는 사람, 나보다 먼저 일어나 있는 사람, 나보다 먼저 가고 있는 사람, 나보다 먼저 먹고 있는 사람 항상 있어. 일이 힘든 게 아니라 아, 내가 아직도 부지런하게 사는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도 하고. 이택조가 얘기하는 사회생활 꿀팁 중에 하나, 보일 때쯤 티를 내라. 아유, 아유,
Let's go! 그래도 제가 이렇게 아침에 갖다 드린 밥을 이렇게 맛있게 드시고 수거해가는 마음이 되게 좋네요. 아침을 안 먹어도 배부른 느낌이에요. 배달하고 왔어요.
아,
아, 힘드네 진짜로. 아우, 내 허리야.
아유, 좀 앉아서 쉬면서 양파를 까.
응.
이렇게 한 다음에 저기다 넣어놓으면은 알아서 누나가 이따 한번 닦는데.
응, 응. 아, 그런 거야?
중요한 건 아니고
응. 아, 나 이상하게 잘랐다.
이상한 건 없어. 여기서 더 잘하면 돼.
오. 감동이야.
스타트를 어디로 두는 건 중요하지 않아. 어떻게 이제 마지막까지 끝내느냐가 중요한 거니까.
오. 아무튼 뭔가 진짜 성공한 사람 같아요.
성공했으면 여기 안 있어.
나도.
<laughs>
이걸 다 까란 말이지? 양파를 다 까? 다 꽝.
이거야 닭광 이거야 인생이란 바로 이거야.
아니, 어떻게 가사가 바로바로 생각이 나요?
인생이 이렇게 살다 보니까 매 순간이 가사다.
오.
살면서 안 적어서 그러지 최근에 제일 큰 어떤 생각하는 거나 고민이 뭐야?
잠을 못 자고 있는 거?
그치.
네.
고민 때문에 못 자는 사람도 있고, 누군가는 일 때문에 못 자는 사람도 있고, 누구는 사랑 때문에 못 자는 사람도 있고.
그치.
그럼 이제 그게 또 이제 이야기의 주제가 될 수 있는 거지.
아, I can't sleep.
오, 제목 좋은데? I can't sleep?
<laughs> 창작을 하고 있어요, 지금.
곡도 그럼 한번 써볼까? 리듬 좀 지금 한번 타면 되잖아.
아, 지금 다? 제가 리듬 만들어줄게요.
I can sleep, I can sleep, I can sleep, you can sleep, me can sleep, we can sleep, I can sleep. 다른 박자로 가?
다른 방, 오, 자신 있는데? I can't sleep. You can. 그 창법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나는 가성이 없어.
<laughs> 나는 가성이 없어? 나는 가성을 못해도 아니고 <laughs> 나는 가성이 없어.
나는 오직 난 가성이 없어. 그냥 진성으로 그냥 아, 시끄러워서 이거 해도 되나?
그냥 바로 가는 거야?
해도 되나?
응.
더 깊이 빠져 죽어도 되니까 이런 느낌이고.
아, 나도 배워볼래요.
어?
배워볼래요.
여비 하나? 정엽이?
Nothing better.
그런 걸로 이제 많이 연습을 했지. 이게 아니야. Nothing better 이렇게 가는 거야. Than you 이렇게.
Two, three.
Nothing better, nothing better than you.
Nothing better. Nothing better than you.
또 우리 요즘 내가 잘 요즘 친구들 노래 몰라서 그런데 이렇게 또 시원시원한 노래 부를 수 있을 만한 거 좀 추천 좀 해줘.
Bad News라는 노래 있거든요. Bad news, 식지 않은 논란, 나 attitude 뭐든지만 골라. 그걸 이제 좀 높게 부르면 돼요.
이렇게 하면 돼? 그러면 이제 저기 소주 한잔 하고 해야지.
자, 노래 그만하고 이제 밥 먹어야지.
어머.
어!
와, 밥 먹어요, 저희?
네.
드디어. 아, 근데 이렇게 닦아주시는 거예요, 그냥?
응? 원래 소주로 닦아야지 이게 알코올이니까 소독이 되지.
아까 마시시던데.
막 나도 닦아야지 몸 안을.
아.
저 세수하고 와.
네, 그럼 이거 좀 쓸게요. 근데 이거 선글라스가 두 개로 돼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올리면 돼 그거를. 그렇지. 그대여 딱 그거 하려고. 이게 잠을 하루에 8시간을 자야 사람이 제정신으로 돌아가고 좌뇌 우뇌를 쉬는 시간을 줘야 돼. 안 그러면 이렇게 계속 이렇게 up돼 있는 상태로.
맘마 드세요.
아, 방금 나마스테라고 하신지 알았네.
들어갑니다.
아, 야, 우리 아까 제일 먹고 싶다고 했던 그, 이게 안 드시고
우와, 진짜 맛있겠다. 동그랑땡.
잘 먹겠습니다.
나는 한식을 매일 먹으니까 우리 벨이 많이 먹고 가.
응. 한식 많이 드세요?
뭐 근데 요즘은 이제 저속노화 식단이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요거트랑 블루베리랑 견과류 넣어가지고.
오. 응. 진짜 MZ처럼 드시네요, 삼촌.
아예 내 인생에 NG가 어딨어. 무조건 오케이만 있는 거지. 밥 먹자.
이제 또 작업 중에 4화거든요. 오늘 케미 좀 어땠어요? 솔직히 그냥 객관적으로 솔직히 요한 하리무 캐밀리한테 물어볼 걸 그랬어요.
몇 점 만점? 킬리언 머피가 누구야? 킬리언 머피가 나왔어? 이렇게 나오기 힘든 앤데. 역시 KISSOFLIFE야. 그러니까 1화가 요한 뭐? 요한 3세?
요한. 응.
요한 3세?
응. 왔어요, 여기. 비행기 타고.
요한 3세. 2화가 하림, 그 악기 잘 다루는 가수?
하리무? 하리무.
나 출국 진짜 좋아해.
그리고 킬리안 머피.
킬리언 머피. 그래가지고 4화가 이택조잖아. <laughs>
네, 4화가 이택조 어때요, 라인업? 마음에 들어요?
야, 이거는 만점, 100점 만점 만점 줄래.
만점.
케미도 만점, 라인업도 만점.
그래서 외국인 많이 나와요. 오늘 어쨌든 궁극적으로 좀 영감을 얻는 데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좀 영감을 어디서 얻으셨나요? 잘?
난 아까 저기 박자와 리듬이 뭔가 있을 때 벨 씨는
아까 Drowning 부르셨잖아요. 근데 약간 닮았다는 얘기 들으세요, 혹시?
나 보내려고 하는 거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차라리 킬리안 머피 닮았다.
<laughs> 저는 조금 오늘 아까 그 I can't sleep 뭔가 굉장히 의식적인 그
I can sleep, you can sleep, we can sleep. I can sleep, we can sleep. I can sleep.
아우, 이제 왔어! 내가 늦지 말라 그랬는데 빠니보틀!
젊음이 좋아. 나 같은 사람들은 에너지 아껴놔야 되거든, 일할 때. 빠지야 장난이야! 똑바로 듭니다!
아닙니다! 와, 이거 진짜 힘들다.
여기는 밑부분이어가지고 안 닦아도 되고 뒤집어가지고 밑에 부분만 닦아주시면 되고.
이제 와서.
그러면은 내가 칠 수 있는 개그 알고 있는 거 없어요?
이제 각 뭐 한번 보여줘.
내가 딱 하나 할 줄 아는 게 있거든요. 아! 아! 아!
좋은데?
아니, 이택조만의 시그니처 같은 거 없어요?
이제 나 같은 경우에 만약에 내가 KISSOFLIFE 멤버다. 저 외국에 이제 공연도 많이 하러 가니까 공연하러 오는데 오늘 배 타고 왔어요. 어떤 배 타고 왔냐면요, 이런 거. 백고동 소리 내고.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공연 시작한다 이거지. 백스테이지에서 딱 이거 하고 나오는 거지.
Hungary 한번 가요.
공연 해야지. 뒤에서 이제 백스테이지에서 딱 이제
KISSOFLIFE in Hungary!
한 번 더, 한 번 더. KISSOFLIFE in Hungary.